백악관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점령지 합병과 관련한 주민투표에 대해 강하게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이를 우크라이나의 주권을 직접적으로 침해하는 사기 주민투표라고까지 말했습니다. 김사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남부 점령지 헤르손에서 러시아와 합병을 위한 주민투표를 강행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23일부터 27일로 예상되는데 백악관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20일 백악관 브리핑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점령지와 심지어 아직 점령하지 못한 지역마저도 우크라이나 주권을 직접 침해할 수 있는 사기 주민투표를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러시아가 이번 주민투표를 근거 삼아 당장에 또는 미래에 이 지역 영토를 합병하는 것이 목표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설리번 보좌관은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그 어떤 영토에 대해서도 러시아의 주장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친러 반군 세력이 강한 우크라이나 동부 도네츠크 인민공화국과 루한스크 인민공화국 등의 행정부도 오는 23일부터 27일 러시아와 합병을 위한 주민투표가 실시됩니다. 이번에 논란이 된 헤르손에서도 앞서 몇 차례 이상 러시아 합병 주민투표가 추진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군의 반격이 강화되면서 무산돼 왔습니다. 헤르손 주군 민합동 행정위원회는 러시아 지도부가 주민투표 결과를 받아들일 것이라고 확신한다며 결과에 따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게 가능한 빨리 승인 요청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전쟁을 빠르게 끝내길 원한다는 소식과 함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지역을 흡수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